신풍제약 주주 여러분, 주가가 이만 오백 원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넘는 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 구간 대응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매수 받아가지고 갈팡질팡 언제 오를까 내리면 어떡하지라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여기 돌파하면 시장가 따라가세요. 만 육천삼백 원 돌파하면 시장가 백 퍼센트 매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가 설령 조정을 받는다. 뻔합니다. A, B, C하게 빠지기 때문에 여기에 매집하시면 됩니다. 만 천 원부터 얼마까지 매집한다? 구천팔백 원까지 매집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매집하는 가격을 알았으니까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매도가, 목표가일 겁니다. 자, 그럼 일 차 목표가 최박사가 어디를 잡았죠? 자, 지금 보시는 영상은 자, 오월 삼십일일자 몇 초였죠? 육 분 사십팔 초의 내용입니다. 코로나 이슈로서 올라갈 걸 보고 있습니다. 신풍제약 목표가는 일 차 만 삼천 원, 이 차 만 구천 원, 삼 차, 사 차는 제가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소통방에 대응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을 입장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실시간 매수가, 매수가 이 브리핑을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잠깐만 조금 내려올까요? 자, 현재 지금 신풍제약의 대응은 세력 평단가는 만 이천 원입니다. 매집 가격은 만 칠백사십 원부터 구천삼백구십 원이에요. 주가 내려오면 쓸어 담는 게 맞아요. 돌파하면은 나 좀 안전하게 하고 싶다. 만 이천구백이십 원. 손절가는 제가 실시간 잡아드릴 예정이에요. 요동이 좀 클 겁니다. 자, 그래서 최 박사가 주가가 자, 오월 삼십일일이면은 이때입니다. 주가 내려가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유월 십육일자까지 우린 기다렸습니다. 그때 구천팔백십 원 저점을 찍고 주가가 이슈를 바탕으로 올라갔었죠. 그때 최 박사가 얼마에 매도하라? 만 구천칠십 원에 매도하라고 정확하게 됐습니다. 그럼 어떤 이슈로 주가가 지금 올랐습니까? 자, 그 전에 이렇게 자, 매집 가격이 정확하게 지금 들어가 있었죠. 자, 그러면 어떤 이슈로 올랐을까요?
신풍제약이 개발한 말라리아 치료제 피라맥스가 코로나십구를 비롯한 각종 유행성 알엔에이 바이러스 질환에 대한 새로운 치료 가능성을 인정받으며 유럽에서 특허를 획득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약간 거짓말에 가까웠습니다. 자, 주가가 어차피 저점이 나왔고 세력이 이슈를 바탕으로 주가를 띄워줬는데 이때 자그마치 몇 퍼센트가 올랐냐? 백팔 퍼센트가 폭등했습니다. 최 박사가 이때 대응을 딱 폭등하니까 여기 잡고 자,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자, 만 육천 원부터 만 육천칠백 원까지 올라갈 텐데 여기 매도하는 게 아니라 여기 매도하라고 그랬죠? 만 구천칠십 원에 매도하라고 했고 최고점 이만 오백 원까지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항상 이렇게 소통방 들어오라고 강조하는 게 그 이유 때문입니다. 대응이 필요한 겁니다. 팔백사십오 벌써 세 명 입장하셨네요. 축하합니다. 자, 유월 십팔일 날 몇 시였습니까? 아홉 시 사 분에 신풍제약 그때 가격 자, 만 육천삼백이십 원대였어요. 그때 최 박사 뭐라 그랬죠? 자, 우리가 일 차 목표가를 여기를 잡아봤는데 우리 여기까지 끌고 갔죠? 자, 자 뭐라 적어놨죠? 만 구천 원이 단기 최대 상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정받는 게 맞아요, 지금. 그때가 몇 시였냐? 아홉 시 오 분 사백사십이 분이 보셨을 때입니다. 최 박사가 재차 한 번 더 강조해 드렸어요. 계속 한번 내려볼게요. 진짜 리딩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좀 내려볼게요. 자, 좀 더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진짜 리딩한 겁니다. 지금 보시라는 거예요.
자, 신풍제약 상한가 달성하자마자 최 박사가 열 시 삼십일 분에 사백칠십이 분이 보시는 가운데 내 전략 매도 미리 알려드립니다 라고 정확하게 먼저 고지했습니다. 그리고 최 박사가 말씀드리지만 자, 십구일날 바로 이제 상한가 찍던 날이었죠. 신풍제약 결국 목표가 달성되었습니다. 제가 샀더라면 여기 전략 매도합니다 라고 하면서 여덟 시 삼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사백이십 분이 보셨네요. 그때 최 박사가 조금 내려가지고 아, 여기 있네요. 자, 이런 말 했죠. 신풍제약은 대체거래소에서 올라가더라도 아홉 시 땡하면 매물부터 나온 게 정석입니다 하면서 여덟 시 오 분 사백십육 분이 보시는 가운데 정확하게 매도 타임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필요한 것은 이겁니다. 왜 저, 제 영상 보십니까? 매수가 알려줘. 그 다음에 나 매도가 모르니까 매도가 알려줘. 이거 두 개 들으시려고 제 영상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정말 이게 브리핑을 해드리는 종목인가, 이 사람 진짜 해주는가 정말 궁금하실 거예요. 다 인증했죠? 그래서 내가 지금이야 늦지 않았습니다. 신풍에 대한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 칠월 십일일부터 제대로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번호가 있어요. 공일공 칠칠칠육 일오일구로 문자로 두 글자 신풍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고 소통방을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최 박사가 칠월 십일 이게 대체거래소 여덟 시부터 시작하니까 바로 입장하셔가지고 대응 받아보셔야겠죠. 그래서 오늘도 최 박사가 개인 소통방에 신풍제약 브리핑 아예 적어놨습니다. 자, 칠월 육일자 아무것도 하지 마라. 위아래 터지면 따라가자. 이거 별 변동성 없었죠? 그래서 함부로 돈을 투자하면 안 됩니다. 자, 똑같습니다. 기준은. 그리고 최 박사가 당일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를 잡아가지고 대응시켜 드리는데요. 특히나 오늘 어떤 종목 리딩했습니까? 신성, 델타테크를 리딩해 드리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 수익을 십구 퍼센트 챙겨드렸습니다. 자, 잠깐만요. 여기였죠? 좀 올려볼게요. 자, 최 박사가 자, 오늘 어, 저 페이지만 안 되니 죄송합니다. 칠월 구일자에 기회가 왔습니다. 자, 여기 매수 받아보세요. 세 단계 나눴습니다. 그리고 최 박사는 아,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 하면서 이때 가격 자, 칠만 천칠백 원대 적어드렸는데 갑자기 폭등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매수라고요. 이렇게 신풍도 대응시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실 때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실 겁니다. 자, 그럼 어떡합니까? 댓글이 있습니다. 이 댓글을 클릭을 하면은 자, 맨 위에 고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 파란색 이 링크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번호가 뜰 겁니다. 혹시 안 뜨면은 직접 번호 입력하시면 되고요. 문의사항에 깔끔하게 신풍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내가 추가적으로 일 대일 맞춤별 종목 상담 받기를 원하면은 상담이라고만 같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자, 칠월 구일 업데이트된 신풍제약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지분구조부터 펴고 천천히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내가 신풍제약 투자보고서 얻거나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께서는 신풍 플러스 보고서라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시고 보고서 받고 천천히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매수가 매도가 대응은 조금 있다가 이십 페이지의 표고 따라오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가 지분구조를 보면 딱 답이 나옵니다. 현재 시총이 얼마다? 자, 별 변동성이 없습니다. 자, 칠천억, 아, 자, 칠천육백육십이억인데요. 최대주주가 송암사입니다. 이 송암사가 삼십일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던 게 아니라 사십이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원준의 사람, 사람으로부터 십육 년도에 이 주식을 가져왔는데요. 그로부터 최대주주가 등극되었는데 지금 십 퍼센트가 넘는 물량이 지금 정리가 되었습니다. 이번에 주가가 오르면 정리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먼저 매도하셔야 돼요. 자사주가 칠 퍼센트, 유동주식수가 육십일 점 삼오 퍼센트, 외국인이 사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개인과 기관이 오십육 점 육팔 퍼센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은 세력이 아닙니다. 개인과 기관 중에 물량을 매집한 세력이 나올 거고 이들의 평균 단가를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한 절차입니다. 자, 그럼 현재 개인 세력의 평균 단가 만 사천백육십일 원입니다. 기관의 평단가 만 이천오백팔십오 원, 외국인의 평단가 만 삼천육백사십구 원입니다. 자, 현재 누가 세력일까요? 주된 세력이 누구일까요? 자, 그것은 지난 일 년간 매집한 가격을 보면 알고 있습니다. 자, 이백삼십구억 원어치를 긴급하게 매집한 이 다계정 프로그램 세력이 현재 세력입니다. 설마 이 내려가고 있는 주식에 여러분 샀습니까? 불가능하죠. 세력이 매집하고, 매집한 흔적이 거래량이 나타나는 겁니다. 자, 삼 일 전에 이십오억 원어치 순매수가 들어왔고 약간의 조정을 보이고 있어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자, 외국인은 지금 별 의미가 없죠. 자, 기관계도 빼겠습니다. 현재 주요 세력은 개인이고 이들의 평균 단가가 만 사천 원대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개인 세력 기준으로 봤을 때 만 사천백육십일 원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이들은 수익권입니까? 손실권입니까? 이것부터 파악하셔야겠죠. 가운데 나눠가지고 이 평균 단가 아래다 반드시 여러분들 매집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수익권이라면은 퍼센테이지가 얼마 안 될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매집하셔야죠. 결론은 매집입니다. 자, 현재 세력은 자그마치 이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세력과 같이 움직여야겠죠. 매집하셔야 됩니다. 그럼 세력이 어떤 패턴을 만들면서 주가를 올려줄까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세력이 이 만 구천 원대 매물대를 한 번, 두 번을 소화하다가 안 되니까 한번 고를 파고 올립니다. 그리고 최종 소화가 끝난 상태예요. 그러면 이 구간 자체가 소화가 된 겁니다. 그 가격이 얼마냐? 자, 알려드릴게요. 자, 만 구천 원부터 세력이 이만 사천 원까지 소화를 한 겁니다. 그럼 현재 우리가 타점을 잡고 가볼 수 있는데요. 현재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고점을 찾고 고점을 찾고 둥글게 만 상태에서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급격하게 올라가죠. 손잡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다시 한번 주가가 틀었을 때 여기를 돌파한다면은, 자, 전 고점 이만 오백 원 돌파하면은 시장가 무조건 긁으세요. 그러면 대칭만 골라가니까 다음 목표가가 얼마냐? 삼만 사천 원 정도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당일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잡아드릴 텐데요. 당연히 수급이 붙으면 더 올라갈 거고 안 붙으면 더 내려갈 겁니다. 여기 못 미치겠죠. 이것은 제가 소통방 대응시켜 드릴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주가를 한번 이렇게 크게 봤을 때, 아, 크게 볼 필요가 없네요. 자, 여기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뭐가 보이시나요? 이게 보이셔야 되는데요. 이게 안 보이면은 주식을 잘할 수가 없습니다. 자, 주가는 올라갈 때 바닥을 찾고 바닥을 찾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 A, B, C 내려간 게 맞습니다. 그럼 우리가 기준을 삼아봐야겠죠? 자, 하락이 끝나는 지점이 어디일까? 여기 돌파입니다. 기준이 만 육천삼백 원. 이 비파동을 장악하면 주가는 상승추세로 바뀌니까 이때 따라가거나 난 제일 안전하다. 이만 오백 원 돌파 시작가 따라가세요. 아니면 어차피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만 천 원부터 구천팔백 원 매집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그러면 주가가 올라갔을 때 어떻게 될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일, 임의로 그어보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어, 잠깐만요. 어, 다시 할게요. 한번 저점을 한번 이렇게 그어보고, 그 다음에 주가는 일 대일 대칭 올라가니까 여기가 지금 조정이, 조정 구간이라고 가설 세워봅시다. 지금 여기 딱 여기까지요. 그럼 일 대일 구간이 얼마입니까? 자, 더 올라가면은 지금 조정이 끝났다 가설 세웠을 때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에서 삼만, 어, 육백오십 원 사이가 매도라는 사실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를 한번 크게 봐볼까요? 자, 임의로 했습니다, 지금. 자, 임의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 어디가 지금 겹치고 있죠? 자, 주가 올라갈 때는 최소 일 대일만큼 올라가니까 여기에서 일 차 매도한 게 맞아요. 그 다음 주가가 연장되면은 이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백에서 백육십일 점 팔까지 연장되는데 그 가격이 여기입니다. 삼만 사천 원부터 삼만 오천 원. 정확하게 이 매물대를 소화하겠네요. 여기를 소화하겠네요. 지금 여기 소화 끝났죠? 당연히 여기까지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매집을 하셔야죠, 여기에. 그러면 여러분들은 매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준이 명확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 투자 보고서로 기준을 명확하게 하는 겁니다. 상단의 번호로 신풍 플러스 보고서까지 붙여주세요. 그 다음, 자, 여기 보시는 신풍제약, 자, 투자방이 있습니다. 자, 보시려면, 자, 팔백사십, 아까 오였는데 한 명 더 들어오셨네요. 자, 신풍제약 구성이 어떤지, 대응을 어떻게 할지, 그 다음에 목표가는 어떻게 나올지 이렇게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특히나 보시게 되면은 신풍제약에 대한 이 투자 보고서가, 자, 올라왔죠? 자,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오, 뭐죠? 자, 클릭해 볼게요. 자, 나오죠? 아, 깜짝 놀랐네요. 자, 이렇게 신풍제약 투자 보고서, 아이알 보고서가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 어떻게 입장한다고요? 신풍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기준이 명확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항상 우리가 상담을 받아볼 필요가 있어요. 자, 내가 어차피 소통방 들어오고 보고서 받을 겸 신풍이라고 이왕 문자 남길 겸 내가 상담도 받아볼 겸 이 매수가 매도가 타이밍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문자 서비스 받기 위해서는 가격을 알아야 됩니다. 갑자기 오만 원이, 오만 원 물리신 분한테 자, 삼만 사천 원 왔습니다. 전량 매도하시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물량을 줄여가거나 자, 매집하는 구간에서 매수하시라고 알려주는 게 맞겠죠? 자, 그러면은 세력의 평단가 만 사천 원이죠? 자, 이거 이하다. 일 번 만 사천 원부터 이만 원, 이 번 이만 원부터 오만 원, 삼 번 오만 원 이상은 사 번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세요. 신풍 플러스 일 번부터 사 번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백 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이만 원에 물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격을 남겨주시면은 자, 채, 자, 여러분들께 매수가가 왔을 때 문자, 그 다음에 매도가가 왔을 때 문자라고 자, 서비스 알려드릴 거예요. 자, 좀 목이 아픈데 죄송합니다. 최 박사가 아홉 시에 매도하세요 알려드리면 뭐합니까? 여덟 시에 알려드리면 뭐하나요? 여러분들 열한 시에 보는데요. 왜? 직장인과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바빠요, 일하기가. 그럼 어떡합니까? 핸드폰 붙잡고 계시다가 문자로 띠용띠용띠용띠용 울리면은 아차, 최 박사 문자구나. 그러면은 자, 매수가 딱 나옵니다. 자, 매수하고 매도가 나옵니다. 딱 매도하는 겁니다. 이게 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반드시 신풍 플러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남겨주셔가지고 칠월 십일부터 제대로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니면 내가 추천주를 받아가지고 계좌를 복구할 수도 있겠죠. 최 박사가 개인 소통방에 두 달 반 동안 천 퍼센트가 넘는 수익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토마토 시스템부터 해가지고 다 인증했던 내용이죠. 여기 모든 인증 내역이 어디에 있냐, 최 박사가 여기 있습니다. 전화 인증 영상 빼놨어요. 자, 사월 달, 사월 달부터 해가지고 오월 이십칠일까지 자, 모든 적중이 여기 있고요. 그냥 다 여기 있죠? 보시면은 몇 월 며칠 적중, 적중, 적중 다 있지 않습니까? 이거 제가 다 맞은 겁니다. 빼놨어요. 혹시 몰라가지고. 그래서 최 박사가 여러분들께 뭐 수익 인증을 뭐 더 이상 안 해도 되겠죠? 그래서 제가 뭐 인증할 거냐. 칠월 이일날 추천했던 동양철관 오 일 만에 이십 퍼센트 먹었던 종목 추천할 겁니다. 물론 신풍제약 하면 좋겠죠. 아, 이거 자, 아, 잠깐만요. 이거 우리 신풍제약 종목이죠. 자, 이거 추천주였습니다. 자, 일단 박수 한번 칠게요. 그 다음에 이거 이 종목, 이 종목, 이 종목 다 인증했죠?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칠월 한 달간은 이 종토방의 종목이 나갑니다. 그래서 내가 추천주를 받기를 희망하신 분들께서는 종목 토론방, 종토방이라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고 종토방 입장하시면 다양한 종목 단타라든가 중장기 스윙 장투 종목 받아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면 댓글에 클릭하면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번호가 뜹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 적으시면 돼요. 내가 신풍, 자, 소통방 들어와서 칠월 십일부터 재료 대응 받고 싶다. 매수가, 매도가, 이슈, 자, 자료 받고 싶다. 그러면 신풍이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그 다음 내가 상담이 필요하다. 상담. 그리고 플러스 내가 보고서가 필요하다. 보고서. 그리고 내가 추가적으로 이 매수가와 매도가 알림 서비스 받고 싶으신 분들은 신풍 플러스 가격을 남겨주세요. 일 번부터 사 번이 있었고 오 번이었나요? 그 다음에 좀 더 자세하게 백 주, 그 다음에 이만 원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칠월 십일부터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종토방 입장에서 종목 추천 받고 싶다. 종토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종목 토론방에 있었던 종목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동양철관입니다. 칠월 일일 추천주였고 팔백이십구 분이 보셨습니다. 현재가 천육백사십오 원, 시장가 매수라 말씀드렸고요. 손절가 정말 아슬아슬했습니다. 천사백구십육 원, 일 차 목표가를 천구백팔십 원 잡았습니다. 그 다음 나머지 물량 여기까지 끌고 갈 겁니다. 그리고 바닥권 매집 이유와 뭐 다양한 이유들이 있죠. 그때 시간이 몇 시였냐? 칠월 일일 여덟 시 삼십 분 육백오십칠 분이 보실 때였습니다. 최 박사가 어디를 잡았냐? 자, 여기입니다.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매집을 해가지고 이거 잠깐 버텨가지고 여기 저점이 얼마였냐? 천사백오십 원이었습니다. 아, 신자 쫄깃했어요. 그리고 주가가 N자 파동으로 올라갔죠. 최 박사가 얼마에 팔라고 했죠? 자, 한번 우리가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천구백팔십 원. 얼마까지 올라갔죠? 천구백구십팔 원. 자, 우리는 정확하게 일 차 매도했고요. 최 박사 사인 알려드렸습니다. 자, 정확하게 나와 있죠? 자, 날짜가 나와야 되니까요. 자, 보겠습니다. 자, 칠월 팔일, 자, 팔백이십구 분이 보셨죠? 동양철관 예정대로 천구백팔십 매도하시고 수익 챙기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오전 아홉 시 사십칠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최 박사가 정확하게 항상 이렇게 매도세 알려드립니다. 잠깐만요. 좀 올려볼게요. 자, 열한 시 십오 분에 자, 천구백칠십팔 딱 찍으니까 최 박사가 뭐라 그랬죠? 동양철관 오십 퍼센트 매도하겠습니다 라고 딱 얘기해 드렸습니다. 그로부터 주가 좀 올라갔어요. 팔십 원까지. 정확하게 우리 일 차 목표가 달성했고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최 박사가 요즘에 여러분들께 이걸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우리같이 분석을 잘해가지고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은 기다립니다. 그래서 인내심 있는 사람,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는 돈을 빼앗는 도구예요. 여러분들 뺏기시면 안 됩니다. 최 박사 다 알려드리잖아요. 왜 중간에 매수해가지고 난리 법석을 피냐 이겁니다. 다 알려드리는데요. 매수가, 매도가, 심지어 영상까지 다 촬영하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야구가 있습니다. 야구에 자, 스트라이크가 없다면은 공을 다 휘두를 필요가 없어요. 맞잖아요. 내가 원하는 매수 타이밍까지 기다리세요. 그런다 불이익이 없습니다. 투자 기회가 생길 때 기다리세요. 그러면 최 박사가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준이 명확해야 됩니다. 신풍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와서 당일 브리핑 시황 꼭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내가 보고서를 통해 가지고 기준을 명확하게 세우세요. 그리고 내가 정말 불안하신 분들께서는 상담 진단을 통해 가지고 일 대 상담 통해 가지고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며 여러분의 이야기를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이야기를 들어드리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저 뭐 가격 남겨주시면은 매수가 매도가 이 타이밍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이 문자 서비스 받아볼 수 있고요. 플러스 더 나아가서 내가 종목 받고 싶다 종토방이라 남겨주시면 종목 토론방 입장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